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게맛살로 게살스프를 만들겠습니다. 육수나 치킨스톡이 필요 없습니다. 미지근한 물 500ml에 다시마 2g을 넣고 30분 정도 우려주세요. 게맛살 60g은 찢어서 준비해주세요. 표고버섯 2개는 채 썰어주세요. 전분가루 1숟가락에 물 2숟가락을 넣고 전분물을 만들어주세요. 계란 하나는 풀어서 준비해주세요. 대파 3분의 1개는 송송 썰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기름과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대파의 향이 나면 표고버섯을 넣고 볶아주세요. 중불로 볶으시면 됩니다. 표고버섯을 살짝 볶은 뒤 다시마 육수를 넣어주세요. 이때 다시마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게맛살을 넣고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굴소스 1숟가락, 간장 반 숟가락, 소금 조금, 후춧가루 조금, 전분물을 넣고 끓여주세요. 걸쭉해지면 계란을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. 간이 부족하시면 소금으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